우성이가.
요새 원래 그래요. 찜닭은 한 번도 안 먹어봤는데 이거 좀 덜어줘봐 옆으로. 아, 오케이. 그래야 백숙은 이래야지. 아, 게임을 안 해. 어떻게 게임해야 되는지.
아, 왜 이렇게 못 쳐요? 아, 진짜. 형 때문에 졌잖아.
찜닭 이건 도리탕인가 보다.
그게 나 지금 산식을 하잖아.
이게 샌드백이. 어우.
감자.
인정. <laughs>
찜닭도 있었네.
Thank you. 네, 찜닭은 처음이네요.
아니, 술 안 먹네?
야, 안동 찜닭보다 어라연 찜닭이 더 낫다.
술 먹을 거야?
조금만 밥
괜찮아.
나 좀만 더. 껍데기 위주로. 살고 있어.
소주 좀 줘봐.
이거 소주 한번 더.
어라연 찜닭.
제가 갖고 올게요.
가고 싶어. 형님 이렇게 어차피 안 뭔가 이렇게 해야지.
껍데기 집 없어. 안 보여.
어우, 찜닭 양념 괜찮네.
뭐야 이거?
밥도 있네?
소주만 주세요.
야, 초밥 먹어.
야, 따봐.
이거 있길래. 차봐 먹어, 차봐. 그거 차봐야 맛있어.
일단 국 끓여 먹게 형님.
으.
됐어? 아니. 뭐요, 쟤?
싫어.
뭔가 없네. 뭐 있는데.
어?
술을 안 먹고 있었구나. 이거 통화할 때 뭐를 설정을 해야 되나?
너 안 먹냐? 뭐가 안 먹어?
아, 땡기는데.
왜 우리 형이야?
야, 똥개가 또 까먹냐?
똥개는 아니거든요?
똥개 똥 안 먹어요.
혈장사에?
요즘 똥개 안 먹어.
이한지 어떻게 소주나 먹냐? 말도 안 되는 얘기지.
진짜 안 먹어?
나 안 먹어.
형님 왜 술 안 드시니?
아, 여기 사무실 가자. 영무 일하면 형도 일해야 돼. 왜?
<laughs>
아, 고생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뭐요, 잔.
소주가 없네.
고팠네.
응?
오, 희한하네.
뭐? 화 많이 나셨네.
아유.
맛있네.
백숙 국물 빨아줘야지.
구수한 맛에 그냥 한약재까지 빡 들어가죠.
감자가 맛있네.
와.
감자가 맛있어.
아,
고기를 먹어볼까?
저기 수확할 때잖아.
말이 필요 없다, 말이. 네, 어라연 전설입니다. 아, 프로
오빠도 하나만.
아, 먹어.
찜닭, 고기탕, 백숙, 3종 세트에
맛있네.
흰자만 먹어.
계란까지. 아, 계란은 세 알에 2,000원, 이거 얼만가?
대박이야. 뜨겁네. 먹어.
동아 계란 얼마야? 써있는 게? 몇 알에 얼마 써있잖아.
두 마리, 두 마리.
3개에 2,000원.
3개 2,000원. 오.
이모님이 하나 있어.
어.
그럼 이모님이 와서 도와주지.
이 백숙 국물이
쉬는 날은 알바가 오시는구나.
응.
보약이에요, 보약.
알바 이모님이 와서 오래됐어.
네, 보약 먹어봤습니다, 어라연이. 아, 이거는 진짜 보약이다, 보약. 아, 뜨거울 때 먹어야 돼.
그러니까.
그게 진짜 챔피언이요. 야, 이거 원샷하면 진짜 인정이다.
됐어.
<laughs> 옛날 같지 않네.
멀어.
옛날에 팔팔 끓는 김치찌개 막 먹었어. 뭔가 뜨거운 걸 또 또래 중에 제일 잘 먹잖아.
뜨거운 게 맛있긴 해.
근데 뜨거운 건 잘 먹어.
뜨거운 게 맛있긴 해.
라면도 막 끓고 있는 거 막 먹잖아, 뭔가. 인정? 야, 지금 팔팔 끓는 거 지금 바로 뜬 거요. 인정이다. 국물을 먹을 줄 아네.
아,
어우.
어우. 2% 아쉬운 건 온도가 오늘 아침 온도였으면 진짜 딱 맞았다, 이지?
그지. 몸이 녹지.
조금 북해. 그러면 이 확 녹지. 네, 엔딩은 백숙물에 찰밥을 때려 넣어서 2.5인분이네. 잘 끓여주면 끝내줍니다.
어, 친구 밥 먹으라고 얘기도 안 하고.
<laughs> 소주는 한
아니, 어떻게 알고 왔냐고.
아, 네가 일하는 줄 알지, 씨발마.
줘야지. <laughs>
음.
쉬는 줄 알아?
쉬는지도 모르니까.
오.
월요일인데?
음. 네가
아, 뭐 전화해서 나오라고 하면 나와?
배고파 빨리 와 하길래 어 쉬나?
응.
그래서 하는 거지.
프리랜서라고. 자, 한 잔 먹자. 자, 백숙에는 마무리는 이 찰밥죽으로.
쉰다고 얘기를 하든가. 오늘 쉬어요.
이게 어라인 아닙니까? 틀어.
아,
불러낼까봐?
어?
쉰다고 하면 불러낼까봐?
아니.
오늘 나가지 그랬어.
뭐가요?
출정.
아, 잘 풀렸다.
쉬는 날인데.
불러야 가지.
불러야지. 월요일은 아직 안 부르는데.
음.
월요일날 쉬는지 몰랐지.
이야, 오늘 어라인와서 네, 행복한 자리 함께했습니다.
너 쉬는 날 우리한테 와서 알바 안 해?
월요일?
털어.
쉬는 날.